이따위로 할 거면 나가있어.
상화는 배신을 하지 않죠? 네, 역시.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지금.
어, 나 이거 진짜 웃음이야.
아, 그래서 그 대단해요가 진짜 대단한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나피디가 좋아하는 갈치입니다.
어, 대단해요. 어마어마했지. 어. 객석에서 이제 그 양복을 딱 까면서 갈치입니다 했는데 그 웃음이 어마어마했어, 진짜.
어, 어,
그 웃음이 끊이지가 않았었어.
어. 아니, 은색 넥타이인 줄 알았는데, 어, 넥타이를 혁필이가 오늘 예쁘게 메고 왔네.
어.
갈치입니다.
아, 그 웃는데 그 웃음이 다음 대사를 못 칠 정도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웃어서 그 기억이 나.
어, 어, 맞아, 맞아.
저는 개그맨이니까 무슨 생각이냐면 검사 맡을 때 또 갈치 갖고 와갖고 개그
아, 검,
개그맨들 또 그런 게 있잖아. 자신이 만들어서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검사 맡을 때도 다 그렇게 했어. 근데 실제 그 막 눈알 터지고 막 그러더라고.
응.
그 생물을 갖고 오니까.
아, 생물을 갖고 오니까.
어.
자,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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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그렇지.
없어.
오케이. 잘한다, 임혁필.
와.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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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우, 자동으로 슈퍼 왔어. 요게 이제 형 잉어 새끼야. 발갱이라고. 요거 수염 보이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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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그만하게 수염, 수염 보여 요거? 요게 잉어 새끼야. 발갱이.
자, 잠깐만, 이게 이게 지금
어, 나 이거 진짜 웃음이야.
오점을 씨.
아이, 뭐, 이러다가,
지금 뭐야 그러면은 뭐야? 칠 대 일이야?
예, 칠 대 일이에요.
어.
쓰레기네.
<laughs> 형한테, 씨.
형이 양악을 몇 살에 했지? 지금 이제 오십 살이 됐는데.
이천십 년도.
어, 딱 십일 년 전, 십 년 전, 십 년 됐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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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십 년 됐지, 지금.
마흔 살이네. 그때, 그지? 마흔 살에 한 거네.
진짜 그렇지. 어, 거의 그렇지.
아니, 깜짝 놀랐어, 나는.
어.
웬 양악?
솔직히 말하면, 어, 미용의 목적보다는 건강을 목적으로 한 거야.
아,
나, 나 군대 어디 나온지 알아?
건강의 목적.
네.
형, 해병대 나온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김흥국 아저씨만큼이나 형이 해병대 나온 거 알지.
내가 해병대를 나왔는데, 난 사실은 해병대를, 어, 뭐 내가 이제 지원한 거지만, 원래 난 방위 판정 받았어.
어, 어, 아, 치열, 어,
치아 때문에. 치아가 내가 사람들이 주걱턱으로 하는데 주걱턱이 아니라 옆으로 틀어지는 부정교합이었어.
음,
그래서 어금니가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맞았어.
음,
이렇게.
음, 음,
이렇게. 그래서 병무청에 갔는데 나는 정말 현역을 가야 되거든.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우리 엄마 아버지 사이가 안 좋으셔가지고 이제 또 방위 판정 받으면은 집에서 출퇴근해야 되니까 그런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싫었거든.
음,
그래서 나는 무조건 현역 가야지 막 이러고 갔는데 어, 딱 갔는데 어머나.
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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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늦었어.
아,
아, 나 아무리 생각해도 오 점 너무 많이 잡아준 것 같아. 칠 대 일이야, 지금?
아, 왜 그래, 칠 대 일.
어, 알았어. 이제 해병대 얘기합시다.
어?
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구나 이거.
오 점 그만 궁시렁대요 좀.
알았어, 알았어. 안, 아, 아.
진짜 어, 지금 한 두 시간 지났는데 아직까지 저러네. 방법이 해병대밖에 없었어.
어.
그래서 해병대를 간 거야.
어. 예, 어.
어, 요새는 그럴 일이 없지만, 요새는 절대 안 그러겠지만, 그때만 해도 구타랑 이런 게 많지.
음. 많이 맞았지. 어, 그럼, 그럼. 나도 많이 맞았어, 군대 때.
근데 뭐 상화 네가 봐서 알겠지만 내가 성격상 해병대랑 어울리는 사람은 아니잖아.
그치, 참, 진짜 팔대 불가 사이야.
어, 이제 첫날, 첫날 이제 걸레질하면서 청소하는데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
어. 어.
첫날, 정말 첫날.
어.
아씨, 그냥 방위 갈 걸.
어, 그치.
<laughs> 내가 미쳤지.
어.
그 정도로 치아가 그 심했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뻐지고 잘생기는 걸 떠나서.
어. 어. 오케이.
그런데 그, 어, 근데
십 년 전에 이제, 자, 어떤 계기로, 그래서 이제, 자, 이제 애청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정한 엠씨를 이런 걸 건드려주는 겁니다. 협찬을 받았잖아.
어,
아, 이런 걸 건드려줘야 돼. 어, 받았지.
근데
아, 왜냐하면, 그럼 그 당시에 뭐 오천만 원 일억씩 막 이렇게 했었는데, 혁필 형이
어, 그때에서 양아 비쌌는데.
근데 이거 협찬 얘기는
연예인 자, 잘 나가는 모델로서, 어, 좀 민감해?
협찬 얘기는 안 하는 게 낫지. 아니, 나는 괜찮은데.
그러면 계속 이걸로 집중으로, 협찬 얘기를 집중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협찬이라기보다 어, 어떤 모델, 모델이야.
<laughs> 어. 형 하고 나서 연예계에 광풍이 불었지.
아니, 그러니까 남자들은 특히나 이거를 안 했었는데, 어, 남자도 해도 되는구나, 그렇게 돼버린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나 때문에.
어.
또
아까 모델료를 받았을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이제 양악 수술 겸, 그게 양악 수술 비싸니까.
어. 어, 그냥 서로 상쇄가 된 거야?
근데 그렇지.
어.
어, 뭐 모델료는 이제 사실 모델에 비해서는 많이 안 받고 이제 양악 수술 해주니까.
어. 어.
근데 나 이제 건강을 위해서 우리 와이프가 하라고 그랬어, 사실은.
음, 음.
난 사실은 뭐 이걸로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이걸로 어떻게 보면 떴는데 특이하게 생긴 얼굴로.
음. 음.
근데 와이프가 오빠 건강을 위해서 해.
음.
어, 기회일 수 있어. 이거 해. 해서 와이프가 되게 전격적으로 믿었어, 정말.
그렇지. 전격적으로 밀 수밖에 없지, 형수님 입장에서.
그래가지고 <laughs>
아, 안 두려웠어? 전신마취 하다가 잘못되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그때는.
어, 그때 뭐 양악수술 하다가 사망하신 분들도 있고, 얼굴에 신경이 많잖아.
어, 씨. 그렇지, 그렇지.
얼굴에 우리가 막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신경이 엄청 많잖아.
어. 걸었어. 자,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아, 이거 왠지 커 보이는데? 어?
빠졌어.
이런 거 뭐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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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역점이지.
여섯 시간을 전신마취를 하고.
아, 근데 이제 이, 아, 이게 얘기 좀 긴데, 소, 어,
음. 아, 그럼 길면. 아, 배고프다. 어.
<laughs> 뭐?
도시락 싸왔지? 도시락.
밥도 안 줘?
나 문자 보냈잖아. 도시락 싸오라고. 제작비가 없어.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자, 아, 아까 뭐 도시락 싸냐는 농담이고, 어, 제가 뭐 소소하지만 형님, 예, 삼선볶음밥, 해물볶음밥을, 예, 일반 볶음밥 아니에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어, 그러니까 짜장도 있네.
해물 들어있죠? 해물 들어있죠?
어, 해물 들어있죠.
어, 어, 해물.
해물볶음밥입니다. 일반 볶음밥보다 이천 원이 비쌉니다.
음. 아, 어.
예, 형님. 자, 그럼 식사하시고 어, 이 라운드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예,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자, 이제 배부른데 이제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이 라운드. 자, 일 라운드는 몇 대 몇?
예, 이 라운드.
칠 대 일.
칠 대 일.
누가 칠?
형이 칠.
아하.
내가 반드시 삼 자 이상을 세 마리를 잡아서.
아니, 근데 솔직히 핸드 안 줬어도 내가 이 대 일인 거야. 원래 이기고 있어, 그래도. 핸드 안 줬어도.
알았어, 이제 아직 안 끝났어. It ain't over till it's over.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레니 크라비치 노래도 몰라.
알았어.
이위.
아니, 그 여섯 시간 그 수술하는 얘기가 좀 재밌는 게 있는데,
어, 뭐가 있어?
이제 손발톱을 다 깎고 오라 그래.
어, 왜?
신기하지?
양악수술이랑 손발톱이랑 뭐 상관이 있을까? 야, 재밌다. 어, 어 신기하다.
어, 그래서 내가, 어, 이게 뭐 때문에 그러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여섯 시간 전신마취 한 다음에 딱 깰 때, 그때 깰 때, 간호사랑 옆에 있는 사람을 너무 여기 깰 때 여기 고통스럽거든, 아프거든.
아, 아, 어. 아,
깨자마자.
그러니까는 이거 할퀴고 그럴까봐.
그때, 어, 그때 막, 막 이런다는 거야.
아,
근데 내가 진짜 그러고 있더라고.
어, 오.
그 손발톱 깎고 오세요 하는데,
그러니까 그 병원이랑 간호사 이쪽의 의료진들은 전문가니까 그럴 확률이 많다.
어, 어, 어.
그러니까 깎고 하라고.
그리고,
이야, 또, 아, 너, 아,
지금 칠 대 일이야, 칠 대 일. 해병대 나온 사람한테 맞방 맞으면 형 알죠?
아. 형, 요새 하루 일과는 어떻게 돼? 하루 일과. 아침에 눈 딱 뜨면.
아, 내가 집 바로 옆에 작업실이 있어.
음, 음. 아, 역시 미대오빠.
어, 개인 작업실이 거기. 어, 뭐 코로나 때문에 일이 되게 많이 줄었는데, 일부러라도 가서 그 뭐야 작업을 좀 더 뭐 연습을 한다거나, 어, 그 이제 권진영 씨랑 같이 뭐 대단해요 티비랑 뭐 혁필 티비 한다고 했잖아.
음. 샌드아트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어,
근데 뭐 아직 뭐 많은 사람들이 안 들어오긴 하지만 그런 거 이제 촬영을 하면 내가 직접 편집을 해.
어, 음, 음.
오!
아, 나 미치겠네.
야, 야.
비록 또 걸었어. 오, 오, 내가 가르쳐주지 않고?
야, 이제 선수 됐어, 선수 됐어.
아, 내가 가르쳐주지 않고?
선수 됐어. 선수 됐어, 선수 됐어.
어, 이거 크다 이거.
오, 빵 좋다. 이야.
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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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삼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어,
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야, 이거 되겠다. 형, 이거 되겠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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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 꼬리가 길어.
어.
빠밤, 빠밤.
오, 됐어.
아, 이십팔.
아, 이거 된 거야.
아, 이십팔이네.
된 거라고 해.
형, 손 빼봐. <laughs> 짜증난다, 짜증나.
지금 현재 스코어가 팔 대 일이 됐습니다.
어? 팔, 팔 대, 팔 대.
임혁필 씨가 아주 물고기를 잘 잡으셔서.
아, 야.
나 세상 오늘 처음 한 사람한테 박살나고 있네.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무니?
야, 이거 핸드 안 줘도 삼 대 일이야.
자, 그, 그리고 더 슬픈 얘기 말씀드릴게요.
네.
이제 십오 분 남았습니다.
벌써?
십오 분 남았습니다.
아, 시간 낚시하면 형 진짜 빨리 가. 그럼 연습실도 월세를 줄 거 아니야, 형?
월세 주지.
어, 임혁필 정도 되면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어, 건물을.
어.
<laughs>
그래도 어, 최우수상, 어, 우수상을 받은 연기자인데?
에이, 다 옛날 얘기입니다.
형 돈 많이 벌었어? 형 돈 번 얘기 좀 해보자.
아니야, 나 돈 많이 못 벌었어.
형 그래도 광고도 찍고 그랬잖아.
광고도 뭐 한 열 개 찍었지?
어, 아, 그래도 편당 오천 이상씩은 받았을 거 아니야. 어, 임혁필, 나 임혁필은 이제 얘기할 수 있다.
응?
얼마까지 벌어봤다. 이런 거 궁금하거든 우리 저. 어? 그죠? 여러분 궁금하죠?
아니, 뭐, 나 뭐, 뭐 얼마까지.
혁필이 형 얼마 벌었는지.
나 그냥 아파트 한 채 샀어.
한 십억 정도 벌었어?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아파트가 그렇게 또 올랐지, 좀. 내가 이제,
아, 아, 그 당시에 형이 제일 잘 나갈 때 벌었었던 그런 금액들이 있잖아.
음, 음.
아, 한 십억 정도 모아, 통장에 모아놨었어?
네, 그 정도는 아니고, 뭘 통장에 모아놔.
십억까지는 안 되고. 그러면
나 그냥 아파트 한 채 산 게 다야.
어, 나도 나이트클럽 엠씨 많이 봤거든?
진짜. 음.
형은, 난 양주병 맞아봤는데 형 뭐, 뭐 맞아봤어?
나는 그 스페셜 안주 중에 랍스타 들어가 있는 스페셜 안주가 있어. 그, 그 랍스타 대가리에 안에서 막, 막 나, 나 멘트가 이제 유행어가 좀 많으니까 나랑 오늘 밤 안 놀 거면 다 나가있어!
아, 어, 어, 랍스타 대가리야?
이러면서 시작을 하는데 진짜 뭐가 날라오더라고 얼굴에. 어.
아, 썸네일 하나 건졌는데?
<laughs>
임혁필, 밤일 도중, 랍스타. 아, 좋은데? 어그로 끌기?
밤일이 또 사람들이 이상하게 오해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또 여기서 밤일은 나이트클럽 행사 말하는
아니.
아, 엠씨, 엠씨 디제이 우리 하는 거.
겁니다.
어, 그런 거였죠. 이제 오십 년 살았어요, 그쵸, 혁필이 형?
아, 시간 정말 빠르다.
어, 어휴, 아, 시간 빨라요.
응.
어, 인간 임혁필의 미래의 행보, 어, 뭐 그런 걸 여쭤봐, 여쭤보고 싶어요.
음. 어. 그 내 원래 내 꿈은 송승환 형님처럼 난타 non-verbal 퍼포먼스에서
어. 아, 이런, 그런 거를 하나를, 아, non-verbal 코미디 같은 걸 만들고 싶다.
어 그래서 제대로 된 non-verbal 한번 해서 외국에서도 좀 어 아 임혁필 공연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제 꿈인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샌드 아트 같은 것도 하는 건데 아 그게 아무튼 뭐 저의 최종 목표고 그렇습니다.
음, 음.
<laughs> 아이.
아, 아, 아 형.
아, 너, 너무 진다, 나 그지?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시작한 지 한 일주일 되신 분 같은데? 어? 좀 <laughs> 아니, 아니 뭐 이게 뭘 사 년을 했다는 게 이 정도면은.
어제 했어요. 동네 어부. 아, 오늘의 게스트 혁필 형한테 제가 졌습니다.
팔 대 일.
팔 대 일.
아니 근데 핸디 빼도 삼 대 일로 이긴 거야.
어, 삼 대 일.
핸디 없어도.
그래, 알았어. 알, 알았다고.
어, 짜증이야. <laughs>
자, 그러면 일단 게임은 게임이니까 벌칙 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벌칙. 어?
아, 어우, 어, 야, 해병대잖아.
왜?
<laughs> 어, 아무거나 해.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맞잖아. 이거 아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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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 때릴까봐.
어, 이거 자. 아, 왜 자꾸 숙여? 아니, 아니야.
코, 마, 마마.
잠깐.
하나, 하나.
아! 협찬이 또 들어왔습니다.
아, 씨.
아, 그래가지고 우리 또 협찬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는 협찬 받고 있습니다.
야.
저희 방송, 아, 그래도 상화가 열심히 하는데 어, 저 협찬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에, 예, 저기 담당 피디 카톡 이메일 나가잖아요.
그니까, 그러네. 어.
예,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왜 요, 유튜브 이렇게 뭐 이렇게 협찬 선물하는 유튜브 없는데.
어, 그러니까는요.
어.
너무 감사하죠.
대단하다.
요 뾰루지 방지를 위해서 어,
어.
뾰루지 패치.
어, 바이올리, 바이올리라는 어, 뾰루지가 나면 이렇게 톡톡 치는
어, 방대가 나면 이렇게 톡톡 치는 거래.
아, 뭐 여드름 같은 거 나면은.
어, 효과 좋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리고 쉐이프가드에서 방역 마스크 케이에프
야,
두 가지 표
구십사를 저희 어, 두
요새
마스크.
가지 선물을 받았습니다.
마스크 선물이 최고인데. 음.
그래서 오늘 나와주신 혁필 형한테 요거 선물로 일단 또 드리고, 이건, 이건 최초다 혁필 형이, 그치?
아, 감사합니다.
어,
어, 그래. 어.
야, 어, 그러니까 내가 보통 한 번 출연료 한 이삼백 받는데, 음, 아무튼.
왜냐면 이번 주부터 들어왔었던 거라. 지난번 와서 게스트 때는 이거 못 받아갔어. 음, 요게 이제 개당 백, 백오십씩에 나온 거거든. 사백오십에.
어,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사백오십에. 어. 요게 이제 백육십짜리고, 어. 요거 드리겠고, 그 다음에 선물이 또 있죠.
고마워. 어, 어, 어.
어, 중국의 팔 대 명주 양하대곡.
이건 선물이 아니라 내가 이겼잖아.
아니야, 이기면 주는 게 아니라 삼십 센티미터 이상 잡아야 주는 거야.
진짜?
자, 근데 제가 딱, 제가 딱
어, 아, 그래?
어, 어,
봤는데 이십팔 센티미터잖아요.
어.
어.
주세요.
못, 못 주지? 어, 안 되지?
예, 못 줘.
어, 이거 가져가고,
이거, 이거 못 줘. 양아대가 못 줘.
아, 진짜?
어, 양하대곡 못 주고, 그 대신, 어, 우리 혁필이 형한테는 삼십 센티미터를 못 잡았기 때문에 미니어처를.
어. 뭐야? 어, 어, 어.
<laughs> 이것도 똑같은 술이야.
아니, 세 마리 합치면 삼십 센티미터 넘어.
양만 적어. 아, 우리 느낌 한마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아, 근데 나는 이렇게 오랜만에 상화 만나서 너무 좋았고, 또 하나는 상화 이겨서 좋았고.
아. <laughs> 나도 너무 좋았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되게 독특한 토크쇼여서 아주 좋았는데, 이거는, 아니, 이거는 좀 방송으로 만들어도 되겠다.
예, 예. 낚시 재밌죠, 그리고. 아, 그래서 낚시티비랑 또 쭉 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 낙들이 나오네.
에프티비 본부장님 보고 계시죠? 어.
어, 어.
자, 앞으로 임혁필, 인간 임혁필, 개그맨 임혁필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 주시고, 건강하시고, 오십 살 됐으니까 어, 건강하시고, 어, 아, 나만 믿고 따라와, 아, 나만 믿고 담궈봐, 동네 어부 임혁필 편.
<laughs> 아이씨, 그만 얘기해.
아, 오늘은 임혁필 씨가 이긴, 이겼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방송에서 확인하셨고요.
음?
다음 주엔 또 어떤 게스트가 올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음.
임혁필 씨, God bless you. 신의 은총이 있기를 바라면서 늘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나만 믿고 담가봐 동네 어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동네 어부!
어부!